잃어버리고 싶지 않은 물건들이 있습니다. 수면 감촉이 좋은 아이의 배냇저고리, 엄마가 두르시던 꽃무늬 스카프, 큰 맘 먹고 구입한 새하얀 그릇 세트, 음, 놓치고 싶지 않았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깨고 싶지 않았던 관계, 또 영원히 바라보고 싶었던 얼굴, 그리고 지금 끝까지 책임져야 할, 함께 가야 할 사람도 있습니다. 모른 채 넘어가고 싶지도 외면해서도 안 되는 인연. 하지만 언제까지고 함께 갈 순 없는 거겠죠. 헤어짐은 언제나 먹먹하고 놓아준다는 건 큰 용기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여 안녕. 저를 둘러싼 모든 것과 언젠가는 이별하지만 아직은, 지금은 아니고 싶습니다. 이별하기 적당한 때가 있다고 믿고 싶기도 합니다. 그래요. 미련이 남는다는 뜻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법은 어렵지 않아요. 지금 모습 그대로 나를 꼭 안아주세요. 우린 나중에는 어떻게 될진 몰라도 정해지지 않아서 그게 나는 좋아요. 남들이 뭐라는 게 뭐가 중요해요. 서로가 없음 죽겠는데 뭐를 고민해요. 우리 함께 더 사랑해도 되잖아요. 네가 다른 사람이 좋아지면 내 애가 너 없는 게 익숙해지면 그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 그때 헤어지면 돼. 너를 사랑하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 한 번 더 웃어주고 조금 더 아껴주면 우리 사랑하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 매일 처음 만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봐주면 남들이 뭐라는 게 뭐가 중요해요. 서로가 없음 죽겠는데 뭐를 고민해요. 우리 함께 더 사랑해도 되잖아요. 네가 다른 사람이 좋아지면 내 애가 너 없는 게 익숙해지면 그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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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원하든 말든 널 잡을 거고 내가 더 이상 지쳐 걷지 못할 때 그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 그때 헤어지면 돼. 그때 헤어지면 돼.
달빛 머무는 곳 만화경입니다. 로이킴의 그때 헤어지면 되로 달빛문을 열었습니다. 벌써 십이월입니다. 빠릅니다. 정말 빠릅니다. 달빛 앞으로 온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별일 없이 지내고 있는데 마음이 편치 못합니다. 어, 나쁜 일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다운될까요? 어, 이 기분 좀 털어내고 싶습니다. 어두운 터널의 중간쯤에서 우리 자몽님 잠시 정차하고 있는 거죠? 건강은 괜찮으실까요? 어, 마음은 끊임없는 생존을 위해 무언가를 열망하지만 진정한 힘은 아무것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네, 제가 한 말은 아니고요. 데이비드 호킨스의 말입니다. 자몽님, 우울해도 괜찮습니다. 애써 떨쳐내려 하지 말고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들 하나하나 잘 살펴봐 주세요. 터널 끝엔 빛이 있습니다. 막힌 터널은 없으니까요. 폼플라무스, 잭 콘트와 나탈리 던 부부 밴드인데요. 자몽이라는 뜻의 팜플레뮤즈라는 프랑스어에서 시작된 이름이죠. 폼플라무스의 리샹들리제. 아, 우리나라에선 오 샹들리제 하면 다 아는 곡이기도 합니다. 자몽님께 띄워드릴게요.
Aux Champs-Élysées, aux Champs-Élysées, au soleil, sous la pluie, à midi ou à minuit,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Élysées. Je me baladais sur l'avenue, le cœur ouvert à l'inconnu. J'avais envie de dire bonjour à n'importe qui. N'importe qui, ce fut toi. Je t'ai dit n'importe quoi. Il suffisait de te parler pour t'apprivoiser. Aux Champs-Élysées, Aux Champs-Élysées, au soleil, sous la pluie, à midi ou à minuit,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Élysées. Oula. Tu m'as dit j'ai rendez-vous dans un quart d'heure avec des fous qui vivent la guitare à la main du soir au matin. Alors je t'ai accompagné, on a chanté, on a dansé, l'on n'a même pas pensé à s'embrasser. Aux Champs-Élysées, aux Champs-Élysées, au soleil, sous la pluie, à midi ou à minuit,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Élysées. Tout le monde! Aux Champs-Élysées, aux Champs-Élysées, au soleil, sous la pluie, à midi ou à minuit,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Élysées. Allez! Voilà. On a continué. C'est la fête, quoi. Ouais. Un. Franchement, euh, c'est pas mal, ça. Une bonne soirée.
마지막 달빛 선곡은 청각장애를 가진 소녀의 순수한 사랑 고백의 내용을 담은 곡입니다. 이 층 버스, 내 마음 들리니. 이 층 버스는 작곡가 김형규를 주축으로 여러 음악가들이 모인 프로젝트 밴드인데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부터 청각장애 아동의 인공와우 수술비 모금을 위한 자선 공연을 열고 있습니다. 공연장에서 이 노래를 들으며 어, 눈시울을 적셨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이 층 버스의 내 마음 들리니를 들으며 올해의 달빛도 마무리합니다. 오늘 하루도 노고 많으셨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세요.
사각사각 너에게 쓰는 연필 소리 첫사랑을 너에게 적는다. 달빛 뒤로 수줍게 감싸던 너의 손등이 나를 비춘다. 별이 빛나면 날 부르고 있는 거야. 파도가 치면 눈물을 참고 있는 거야. 귀뚜라미가 울면 내가 속삭이고 있는 걸. 노을 지면 널 사랑한다고. 내 맘 들리니, 맘 들리니, 네 눈을 감아봐. 내 사랑 들리니, 사랑 들리니. 긴가 민가 나의 마음을 간지럽게 모래 눈이 고양이 발자국처럼 내 이름을 불러주는 너의 따뜻한 목소리. 바람 불면 널 사랑한다고. 내 맘 들리니, 맘 들리니, 네 눈을 감아봐. 내 사랑 들리니, 사랑 들리니, 나를 느껴봐. 차갑던 눈을 나 열어도 될까? 나의 두 손 잡아볼게요. 내 맘 들리니, 맘 들리니, 네 눈을 감아봐.
사각 사각 너에게 쓰는 연필 소리 첫사랑을 너에게 바친다.